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우리도 드디어 오늘 서리태를 빕니다. 서리태를 비는데 생각보다 알이 뭐 그렇게 굵진 않아요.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보니까 올해 서리태 콩이 약간 좀 잘 자라더라고. 왜냐면 가을에, 늦가을에 비가 좀 한번 왕창 왔어야 되는데 긴 장마 이후로 또 이게 비가 너무 안 온 거야, 가을에. 그래가지고 서리태가 보니까 알이 별로 안 커요. 알이 안 크는데 우리 거 좀 보면 알이 뭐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이 정도로 지금 알이 나왔거든요. 뭐 이렇게 따봐도 뭐 한 요 정도는 굵기가 나와요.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좋은 거는 작년에 여기에 이제 제가 약을 갖다가 몇 번 쳤었거든요. 몇 번 쳤는데도 콩이 이런데 기스가 되게 많이 났었거든요. 노린재 때문에, 사실 노린재 때문에 이런 상태가 되게 안 좋았었거든요. 우리가 약을 갖다가 한 3번 정도 쳤는데도 노린재가 이걸 감당을 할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이 노린재 포획기를 갖다가 이걸 갖다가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사용을 했는데 진짜 노린재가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 잡는 포획기인데, 유인제인데 이게 진짜 많이 잡혔어요. 그래서 콩을 갖다가 중간중간 이렇게 우리가 까서 보니까 진짜 이게 노린재가 이렇게 꽃 폈을 때 이렇게 즙을 빨아먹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게 거의 없어요. 콩이 다 깨끗해. 상태가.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 보면 노린재가 지금 여기 가득 이렇게 잡혔잖아요. 예. 그리고 여기는 제가 지금 아직도 약을 한 번도 안 쳤거든요. 여기 노린재 약을 한 번도 안 치고 이것만 지금 두 개를 설치했는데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예. 여기 지금 안에 노린재 잡힌 게 엄청나잖아요. 이 정도로 잡으려면 진짜 농약값이 진짜 엄청나게 들어가는데 거의 지금 이제 나중에 이제 제가 요걸 한 다음에 털어서 한번 콩 상태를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이게 상태가 어떤지. 제가 지금 현재 봐갖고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콩을 한번 제가 베보겠습니다. 콩은 사실 이걸 낫으로 이렇게 베는 게 아니라 꺾는 거거든요. 꺾는 건데, 베는 게 아니라 꺾는 건데, 한번 제가 콩을 갖다가 한번 베보도록 하겠습니다. 콩 달린 것도 여기 보면 진짜 많이 달렸어요. 예.
제가 이게 모종 때 한번 순치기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여기 한 20cm, 15cm, 20cm 자랄 때 한번 하고, 좀 더 컸을 때 하고, 합의 3번을 한 거거든요. 3번을 했는데 콩이 뭐 이 정도면 거의 양호하게, 서리태 콩이 이 정도면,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뭐 서리태 콩이 되게 흉작이다 그랬거든요. 흉작인데 이 정도면 되게 상태가 양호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 콩 다 수확하는 거는 모종을 어느 정도 키웠을 때 한번 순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심어서 한번 한 20cm, 15cm, 20cm 할 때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큰 다음에 또 한번 하고, 한 3번 정도만 해주면 확실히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문제되는 게 노린재인데, 노린재가 이 콩밭에 많으면 진짜 콩이 다 이렇게 기스난 것처럼 되게 진짜 비품이 많거든요. 근데 지금 상태로 봐갖고는 콩이 진짜 거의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제가 요것도 아무거나 따서 한번 보면, 네, 다 콩이 깨끗해요. 네. 이렇게 깨끗한 거 보면, 네, 확실히 노린재 이 포획기 효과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농사도 이제는 과학입니다. 진짜 침대만 과학이 아니라 이렇게 해가지고 탁탁 뒤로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당겨도 되지만, 그 당기는데 당겨도 되긴 돼요. 당겨도 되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 낫이 오랫동안 칼날이 잘 들지가 않기 때문에 뽑히는 것도 막 생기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순간적으로 딱 낫을 당기면서 이렇게, 예. 그래서 똑똑 분질러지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아, 이거 힘들다. <laughs> 와, 콩이 아직 안 말라가지고 때려도 그대로 있어. 그대로 이게. 예. 한 3분의 1밖에 안 털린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배싹 말라갖고 이게 딱딱 벌어져야 되는데, 그냥도 막 떨어져야 되는데, 예. 그래갖고 지금 여기로 털긴 털었는데, 털어서, 콩이 생과기로 되게 깨끗해. 지금 여기 막 주운 건데도, 응, 깨끗해.
깨끗하고 알도 굵네.
응, 알도 생각보다 이게 되게 굵고, 응, 응.
벌써 이만큼 했어?
이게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서 논두렁콩 심어갖고 얼추 두 말 정도 나오는데, 응,
올해는 왠지 수확이 더 있을 것 같아. 어머, 알이 되게 좋다.
응, 굵고, 그 다음에 일단 좋은 게 뭐냐면 알이 그 개미허리 노린재 그거를 갖다가 두 개를 갖다가 설치를 했었잖아. 어마어마하게 잡혔잖아.
그래서 이게 벌레 먹은 게 막 파인 게 별로 없구나.
요런 게 이제 노린재, 아, 이것도 뭐 아닌데, 노린재 이런 데 이게 그 꽃 피고 막 그럴 때 그 즙을 쫙 빨아먹는 건데, 그게 지금 없으니까 콩이 정말 깨끗해. 이제, 응. 거의 뭐 곤란할 게 없어. 요거는 지금 이제, 응. 이것도 여기도 그래도 우리가
왠지 거기 있는 건 더 커 보이는데. <laughs>
논두렁콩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한 두 말 정도로 나오니까 올해 콩값도 비싼데.
작년보다 비싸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응. 응. 예. 가끔 요런 거 하얀 게 요런 게 있긴 있는데, 콩이 정말 깨끗해. 응. 요거는 이제 너무 익어갖고 막 버려.
속에 녹색인 거 맞죠?
응,
응, 더러워서 깨물어 보진 마.
<laughs>
<laughs> 그래서 희끗희끗 보이는데 뭐 녹색이.
응.
응. 우리 지금 이게 고른 게 아니잖아.
응. 약을 전혀 안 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도 요런 게 나오기는 이렇게, 예, 이런 게 나오는데,
아이, 간혹 나오지. 어떻게 깨끗할 수는 없지. 그래도 이게 뭐라 그럴까, 아니 크기가 일정한 것 같아.
예, 크기가, 예, 이 정도면 되게 큰 편이거든.
응.
올해 이제 콩도 알이 좀 적으면서도 수확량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갖고 지금 올해 그 서리태 가격이 지금 많이 올랐다 그랬더라고. 올랐다 그랬는데 우리도 이제 요거를 좀 털면 팔을까?
안 돼.
<laughs> 이렇게 해서
1년 내내 두고 먹어야지.
우리는 한 1년 정도면 한 두 말 정도면 충분히 이거 갖다가 그 계속 밥에 놔서 충분히 먹을 수가 있는데,
찹쌀에 콩떡 해 먹는 거지.
찹쌀에 콩, 찹쌀 갖다가, 그렇지, 그 영양떡 그거 한번 해야 되겠어.
콩. 응.
고구마 넣고 이거 넣고 호박 말려는 거 해갖고 떡 한번 먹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오늘 한 3분의 1 털었고 <laughs> 더 말린 다음에 이제 좀 더 털을 건데, 이제 우리 지난해 우리가 이제 요 동네에 어르신들 거, 뭐 동네 여기 주변 분들 거 해갖고 콩 이거 안중이 원래 안중 평택 여기가 콩을 농사를 많이 짓거든요.
나 호박 말려놓은 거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분들 거 서리태 콩이나 아니면 이제 메주콩 같은 거 나오면은 몇 분이 지금 뭐 메주콩 아니 서리태 콩 갖다가 이제 이번에 콩 타작을 해서 가져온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그거 나오면은 아직 뭐 정확한 가격은 안 나왔고, 지난해는 8kg 한 마리에 9만 원씩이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아마 한 그보다는 한 2, 3만 원 이상은 더 비싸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하여튼 나오면 제가 유튜브에 떴다 농부 솔바위농원 해서 제가 이제 서리태콩 판매하는 거 그것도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깨끗해 콩이. 예. 깨끗하고
해콩으로 내일은 밥을 해봐야 되겠어.
밥도 하고 떡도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
응. 응. 응.
자, 이상 오늘 솔바위농원에서 콩타작을 했습니다. 콩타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